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거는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니야. 롯데리아의 요즘에 핫 아이템 닭으로 만든 치킨 디저트 지파이라고 이렇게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요즘에 뭐 닭 껍질로 튀김 만들어서 KFC하고 요즘에 아주 그냥 서로 경쟁하고 있는, 뭐 새롭게 한번 맛보려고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두 개, 하나는 고소한 맛이야. 지파이 고소한 맛. 하나는 하바네로 해가지고 하나는 좀 더 이제 하바네로가 뭐 프랑스인지 어딘지 뭐 그 저기 뭐야 매콤한 고추로 해가지고 이렇게 매콤하게 튀긴 그런 치킨, 약간 텐더 같은 뭐 그런 형식이지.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약간 매콤한 냄새가 나네. 요게 아마 하바네로인 것 같아. 약간 붉은기도 이렇게 돌고 약간 돈가스 크기야, 사이즈가. 여러분들 손바닥 하나 사이즈 그 정도인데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튀긴 거 통 가슴살이니까 딱 요렇게 생겼고 치킨가스 같아. 치킨가스. 여러분들 그냥 얼핏 보면 아주 그냥 오, 이거는 고소한 맛이야. 고소한 맛. 또 이렇게 입가심으로 이렇게 마셔줄 태국식 수박 음료 땡모반, 이것도 한번 마셔보고 싶어가지고 수박 음료 하나 이렇게 주문해서 지금 맛보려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이제 불고기 버거고, 여러분. 예, 왜 그러면은 요것만 이렇게 맛보기에는 여러분, 지파이만 맛보기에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불고기 버거랑 이렇게 같이 해서, 또 요것만 먹으면 조금 느끼하고 이러니까 햄버거에다가 요 불고기 버거 하나 구매해가지고 요거 반 잘라가지고 요 안에다 탁 넣어 먹으면 더 가성비 있게 배부르게 맛볼 수 있는 그런 불고기 버거, 어떻게 보면 더블 치킨 버거가 되는 그런 빵빵한 그런 햄버거를 또 자신만의 또 레시피로 이렇게 맛볼 수 있겠죠. 요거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 이야, 엄청 크다. 진짜 바삭바삭하게 아주 잘 튀겼는데 여러분, 에? 바삭바삭해 아주. 자, 그러면 안에 한번 볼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잘라서 이렇게 보면 돼. 일반 뭐 치킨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야, 이거 봐요. 아주 가슴살이 겉에는 아주 그냥 튀김이 아주 그냥 바삭바삭하게 돼 있고 안에는 육즙 가득한 통가슴살이, 야, 이렇게 되어 있네. 어우, 아주 기름 냄새가, 야, 아주 그냥 고소합니다. 자, 요거 한번, 아, 원래 좀 기름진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맛을 볼게. 뭐 소스도 추가해서 먹을 수 있는데, 일단 순수한 걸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지파이 그냥 순수한 고소한 맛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한번 지파이 치킨 디저트, 내 얼굴이 클까 지파이가 클까? 일단 먹어보면 일단 사이즈는 커. 돈가스 사이즈라서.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우리 그 롯데리아에서 먹는 그런 거 치킨 텐더나 뭐 이런 거하고 후라이드 치킨 있잖아요, 여러분들. 크리스피 뭐 이런 거하고 식감이 똑같아. 근데 이제 사이즈를 엄청나게 크게 해서 먹는다, 뭐 그뿐인 거지. 뭐 그걸 좀 이제 색다르고 개걸스럽게 먹는다 <laughs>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뭐 집에 양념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요즘에. 양념치킨 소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머스타드 소스 같은 거 있으면 같이 찍어 먹어도 딱 좋을 것 같아, 여러분. 굉장히 근데 기름지다. 와, 씨. 얼마나 매콤한지 한번 하바네로. 야, 은근히 퍼지는 게 뒤끝맛이 매콤해, 여러분들. 진짜 요것만 먹어도 이게 한 560칼로리 정도 될 거라고, 여러분. 혼자 먹으면은 두 개만 먹어도 아마 어마어마하고, 이거 뭐 밥 반찬으로 해서 먹든지 3분 카레 같은 거 해가지고 카레, 치킨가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같이 카레도 소스 같은 거 이렇게 부어서 밥하고 같이 먹어도 되겠네. 이거 주문해가지고. 예? 아무튼 활용도가 나름대로 그냥 먹어도 되지만 활용도가 나름대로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여러분들 지파이는. 자, 그럼 땡모반 한번 입가심 삼아 한번 태국식 수박 음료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디야, 스무디. 자, 그거랑 똑같다, 여러분들. 편의점에서 먹는 거 수박 음료 있잖아. 수박 맛바 뭐 음료 뭐 이런 거, 그거하고 아주 똑같은데 맛이. 요거 먹으면서 입가심으로 달콤하게 시원하게 수박 음료도 이렇게 같이 먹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런대로 괜찮은데, 저는 뭐 이렇게 좀 느끼한 거라서 그냥 지파이가 뭔가 맨날 뭐 치킨 디저트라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한번 맛봤는데, 그냥 후라이드 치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요거만 먹기에는 조금 그거 하신 분들은 딱 활용을 해서 먹으면 되지. 불고기 버거 유명하잖아. 롯데리아의 아주 뭐 전통적인 1992년부터 저 어렸을 때서부터 나온 아주 대표적인 뭐 데일리 버거하고 불고기 버거 아주 유명하죠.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 지파이를 활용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반을 잘라. 매콤한 걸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러면 이게 뭐 상하이 치킨버거나 그런 거지 뭐 치킨버거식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더 푸짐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반을 이렇게 넣어. 그럼 여기 불고기 패티가 있잖아. 불고기 패티 위에다가 요거 이렇게 같이 넣어가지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응? 함께 먹으면은 오우, 훨씬 더 아주 그냥 먹음직스러운 두 가지 패티를 한 번에 같이 배불리 맛볼 수 있는, 다양하게 이렇게 다양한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게끔 맛볼 수 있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배도 든든하지. 여러분들 불고기 버거와 지파이 하바네로 매콤한 치킨 요거하고 튀김하고 과연 어떤 앙상블을 이룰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야, 봐봐, 밸런스가 야, 완전 상하이 버거야. 롯데리아에서 맥도날드 상하이 치킨버거 느낌이 확 느껴져. <laughs> 여러분들 이 하바네로를 넣으면, 응? 그리고 소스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불고기 패트 버거 소스하고, 야, 의외로 맛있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롯데리아 지파이 고소한 맛과 하바네로, 그 다음에 불고기 버거, 땡모반, 콘샐러드까지. 콘샐러드는 뭐 나중에 뭐 똑같잖아, 이 맛은. 예. 옛날에도 또 리뷰했고 그러니까 이건 건너뛰고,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어울리는데 맛이. 이야, 이것만 다 먹어도 배 엄청 부르겠다.